복도식 아파트의 정석을 보여드리려고 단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추천하지 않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꼭 나가서 촬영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집 창이랑 이 옆집 창이랑 뭐가 차이가 나요?
아, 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들어오세요.
오늘도 왜 부르신 거예요?
어, 오늘은 제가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복도식 아파트에서 십 년 이상은 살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해야 된다, 복도식 아파트의 정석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십오 평형이에요. 근데 복도식 아파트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이십오 평형보다는 훨씬 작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복도식 아파트 할 때 좀 이렇게 잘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어떤 도배지를 고르냐, 어떤 바닥재를 고르느냐는 다들 잘 제안을 하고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웬만하면 잘 맞아요. 근데 우선은 바닥까지 싹 철거를 하는, 정말로 올공사 할 때에는 바닥 난방과 철거를 하잖아요. 그럴 때에는 자갈이 있습니다. 그것도 철거를 하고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방수부터 쫙 한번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공사 중에 아래층에 물이 새거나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복도식 아파트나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래층에서 천장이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천장이 없고 공구리 벽에다가 도배를 하는 그런 데들이 많아요. 여기도 그런 아파트였고, 그럴 때에는 물이 한두 방울만 새더라도 아래층에서 특정 부위에 물에 의해서 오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인원 발생되고 막 이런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추천드리는 거는 방수를 한번 쫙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단열재를 전체적으로 다 깔아주고 그 위에 난방관을 올려주는 작업을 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창가 쪽으로 만나는 부위라든지 외벽 쪽으로 만나는 부위는 아이소핑크 단열을 할 때 턱까지 같이 올려주는 겁니다. 이 작업을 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닥 난방관 공사할 때 그때 같이 단열을 올려주지 않으면은 난방관과 미장층 사이 쪽은 단열을 못하게 돼요. 그럴 경우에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기밀에 있어서의 실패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난방관 아래쪽 단열 작업을 할 때 같이 올려놔야지 일이 편해진다.
아, 그리고 제가 방금 들어오면서 느꼈는데 와, 앞쪽 무지 춥더라고요.
음. 보통 복도식 아파트는 <laughs> 복도 쪽에서 뭔가 한번 걸러주는 창이 없다 보니까 문 열 때 이제 집 안으로 바람이 확 들어오죠. 그래서 중문이 되어 있잖아요. 보통 계단식 아파트라든지 주상복합 이런 곳들은 저희가 중문을 그렇게 제한드리진 않는데, 그래도 이 복도식 아파트에서 중문은 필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단열적으로 중요한 게 이제 이런 입구방 쪽이에요. 이 복도 쪽 외벽은 대부분 다 이제 단열이 되어 있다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어설픈 경우가 많고 안 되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이런 집에서는 단열을 잡을 때에는 붙박이장 뒤편까지 해서 디귿자로 잡아주되, 그럼 이런 곳에서 단차가 나잖아요. 그냥 쭉 밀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벽체가 전체적으로 다 석고로 지금 잡혀 있고 이쪽도 전부 다 석고로 벽을 한 번씩 쳤어요. 왜냐면은 벽 상태가 요철 같은 것들이 있다 보면은 도배할 때 도배품이 하나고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이왕 목공 하는 김에 기초가 될 수 있는 벽을 석고로 한 번씩 잡아주어서 깨끗하게 만들었다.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도배 품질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그럼 이렇게 복도식 구축 아파트는 다 부수는 게 좋나요?
뭐 예산에 따라서 어떻게 이 말씀을 다르게 드릴 수는 있겠지만 복도식 아파트에서는 진짜 이 벽돌 두께도 아깝다. <laughs> 여기 같은 경우가 그래요. 이제 이거 그냥 일반적인 벽체 같지만 기존에 있는 벽들 다 부셔서 새로 이제 정리를 다 한 거거든요. 주방의 깊이만큼 벽을 다시 빼고 여기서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확보해서 딱 사십 센티미터를 남겨서 신발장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근데 얘가 일반 조적벽이었다. 그럼 벽 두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신발장 공간이 삼십 센티미터로 끊어야 되거나 신발을 막 옆으로 넣어야 되거나 그런 부분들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간신히 만들었어요. 이, 삼 센티미터의 여유 없이 진짜 아슬아슬하게 딱 맞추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주방에도 또 아일랜드는 들어갔네요.
아일랜드를 고객께서 좀 원하셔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은 그런 공간으로 마련을 해드렸어요. 왜냐면은 이 주 복도 공간이 침범을 하게 되면 굉장히 집이 좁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짧게 짧게 만들음으로써 아일랜드를 넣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마감재를 최소화하는 게 중요해요. 즉 아일랜드 쪽의 상판이라든지 주방 쪽에 있는 상판, 그리고 미드웨이라든 이런 것들을 같은 톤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선이 가는 기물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플랫 플랫하게 가는 게 오히려 좋고, 소품이나 이런 쪽으로 시선을 갈 수 있게끔 스타일링 관점에서 장치들을 걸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복도식 아파트에서 거의 무조건 제안 드리는 게 문 열면 이런 공간 있잖아요. 주방 발코니로 쓰였던 그런 공간들.
아,
근데 요즘에는 세탁기라든지 이런 가전들을 넣기에는 너무 문 사이즈가 작거나 공간이 좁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는 그런 부분들, 일단 싹 철거해가지고 세탁기는 거기서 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탁기는 그럼 어디로 가느냐? 앞발코니 쪽으로. 어차피 싹 공사하기 때문에 급수관이라든지 배수관을 가지고 가는 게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빨래 건조를 앞발코니 쪽에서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동선적으로도 굉장히 유리하고 주방 공간 확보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어서 저희는 꼭 복도식 아파트에서는 앞발코니 쪽으로 세탁기를 빼는 걸 제안 드리고 있습니다. 그 공간에는 저희가 냉장고를 이렇게 넣어드렸죠. 피디님, 근데 인테리어를 아마 저보다 많이 <laughs> 현장들을 가봤을 것 같은데 뭔가 다른 점 없어요?
네. 아, 액자레일 이거 그, 그냥 박은 거예요?
맞아요. 이거는 액자레일 없이 그냥 저희가 액자를 박을 수 있게끔 미리 합판으로 보강 작업을 했는데, 액자를 걸어야 되면 액자 레일이라는 공식을 다들 갖고 오세요. 당연히 이제 뭐 액자 높이도 뭐 자유롭게 걸 수 있고 위치도 뭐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액자 레일이 좋은 거 아니냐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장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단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액자 레일을 추천하지 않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천정 쪽에서의 마감이 좀 어설퍼져요. 걔를 매립한다고 했었을 때 그 매립의 마감 처리가 굉장히 어설퍼지고 도배를 태우는 관점에서 마감이 좀 어설퍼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선이 보이는 것.
세 번째로는 액자가 기울어져요. 액자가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기울어집니다. 액자가 걸 자리를 미리 예상해서 합판으로 넉넉하게 보강 작업을 하고, 액자는 피스 한 방으로 굉장히 쉽게 걸 수 있게끔 미리 마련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요거 액자 지금 거는 거 굉장히 쉽게 걸었어요. 못도 아니고 임팩트 드릴로 그냥 피스 탁 해가지고 싹 거는, 깔끔하지 않나요?
갤러리 같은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요.
또 지속 가능하죠. 그래서 액자 레일을 안 쓸 수는 없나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벽지 아시죠?
아, 이거 그 디아망.
뭐 이제는 뭐 얘기할 필요도 없는 벽지 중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서 이렇게 잘 쓰고 있는 벽지인데, 디아망, 디아망 포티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는 디아망에서 걸레받이가 없이 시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도식 아파트에서 욕실 사이즈가 이천이백이 안 나와요. 이천백 요 정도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그 안에서 변기와 세면대와 샤워하는 공간을 이렇게 막 굉장히 비좁게 하다 보면은 모든 게 불편해요. 그래서 아예 세면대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버리는 제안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머리 말리고 손 씻고 세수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안쪽에 들어가서는 변기 공간, 그 다음에 샤워하는 공간 시원시원하게 빼가지고, 샤워할 때 막 비좁은 공간에서 샤워하면은 아시잖아요. 뭔가 갇혀있는 듯한.
알죠? 그 옆에 막
근데 이런 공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타일 파티션으로 이렇게 마감해가지고 쓰면은 굉장히 편해요. 생각보다 물 튄다고 하면은 마루가 바로 썩거나 그렇지 않아요. 합판 마루로 해가지고 쉽게 안 썩습니다. 진짜로. 요즘에는 품질들이 다 좋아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물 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냥 잘 닦기만 하더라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피디님, 그래도 홈파베르 하면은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수납, 수납.
수납, 수납.
어, 우리가 이제 짜투리 공간을 어떻게 하면은 수납으로 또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건식 수납장을 할 때에도 이 날개벽으로 뽑지 않고 이걸 기역자로 한번 꺾었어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이 공간을 그렇게 깊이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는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공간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욕실에서 쓰는 아이템들을 잘 정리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좀 중요한 팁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면대를 구성을 할 때 거울을 이렇게 내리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럴 때에는 이 거울에 때가 엄청 많이 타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는 이렇게 상판과 같은 마감재로 턱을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거울을 해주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나름 제가 사용을 많이 하면서 겪은 팁이기 때문에 꼭 가져가세요. 사실 이게 근데 그렇게 이쁘진 않죠. 얘가 한 요 정도까지 오는 게 더 나을 수는 있는데, 근데 해보니까 살짝 불편한 감은 있더라고. 이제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올려서 관리하기 편하게끔 만드는 게 디자이너가 신경 써야 되는 한 부분이다 보니까 높게 좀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침대 매트리스도 사야 되고 프레임을 사야 될 경우에는 프레임의 금액이 요즘 만만치 않을 거예요. 퀸 사이즈 프레임 비용이 보통 이백만 원 정도 할 텐데 그 정도 비용이면은 인테리어 업체에게 의뢰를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도 이렇게 끝에 이렇게 라운드 돌리고 일체감 있게끔 세팅하고 조명 넣고 이런 거 다 하더라도 뭐 이백만 원 안 들어갑니다. 오히려 금액은 더 저렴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높이나 이런 것들도 매트리스가 사십 센티미터짜리거든요.
아,
그럼 사십 센티미터짜리 매트리스가 올라가면 딱 앉기 편한 높이까지 다 커스터마이징을 한 거예요. 기성으로 사는 침대 프레임이 만족스러우면 다행인데 대부분 다 이렇게 예쁘진 않더라고요, 제 눈에는. 근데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인테리어 업체에다가 맡겼을 때 좋은 결과물을 가져가실 수도 있다. 아까 세탁기 말씀드렸죠.
네.
이제 여기가 세탁 공간 자리인데 여기서도 중요한 팁이 있어요. 일단은 이 배수구랑 급수구 자체를 뒤편이 아니라 측면으로 돌리는 게 좋아요. 물론 안 예쁠 수는 있지만 내 마음이 편해. 그래서 문제가 있나 없나 궁금할 때 그냥 바로바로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고, 이게 아니라 뒤편에 있으면은 설치기사님 불러가지고 이거 이설하고 이걸 넘어가네 안 넘어가네 뭐 <laughs> 근데 측면으로 돌리면은 손 닿을 공간에서 바로바로 자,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인데 저희들도 이쪽 공간을 고민했어요. 이 세탁기를 들어가는 공간을 거실 쪽에서 들어오는 게 어떨까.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창고 공간 하나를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여기는 원래 하단 쪽에 턱이 있었는데 그 턱이 철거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롱창으로 바꿔서 안방 쪽에서 이 세탁기 공간을 쓸 수 있게끔 만들고, 이쪽 공간은 동선을 막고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구성을 잡았습니다. 수납력을 엄청나게 확보를 할 수가 있죠. 큰 짐들 그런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좋죠. 그리고 복도식 아파트에서 좀 밖에 나가기가 좀 춥기는 하는데 진짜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꼭 나가서 촬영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아 맞다. 일괄 조명 스위치 필수입니다. 필수. 꼭 꼭 하세요. 이거 비용도 많이 들어갈 것도 없습니다. 피디님이 한번 보세요. 이 옆집 딥스하는 건 아닌데 우리 집 창이랑 이 옆집 창이랑 뭐가 차이가 나요?
어, 저기는 네, 그게 있고 여긴 없네요.
어, 방범창 그거 있죠. 여기는 없죠. 실은 우리가 이제 도둑 들어오지 말라고 방범창을 꼭 복도 쪽에서 하잖아요. 방범창이 되게 감옥 같아요. 장점이 진짜 도둑 못 들어오게 하는 거 말고는 진짜 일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방범창을 안 한 게 아니라 이 방충망이 방범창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도둑도 막을 수 있고 방충망의 역할도 할 수 있고 또 개폐감도 있고 또 집에 안에 들어갔었을 때 죄 지은 것 같지 않고 금액이 싸지는 않아요. 근데 꼭 이거에 대한 예산 편성을 해놔야 된다. 특히나 복도 쪽 같은 경우는. 오늘은 복도식 아파트 올공사 했었을 때 제대로 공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컨텐츠를 잡아서 제작을 해봤는데, 정리를 해보자면은 난방관 공사했었을 때 주의할 점들 한 세 가지 말씀드렸죠. 방수해야 된다라는 부분, 외벽 쪽에서 이렇게 턱을 올려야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바닥 쪽에 단열재를 깔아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방범방충망 꼭 해가시는 게 중요하고, 복도 쪽에 있는 벽체들 꼭 단열을 신경을 써서 디귿자에 단차가 나는 부분이 크게 느껴지니까 아예 그냥 벽을 돌려버려라. 욕실 쪽에서는 건식 세면대를 씀으로써 샤워 공간을 좀 널찍널찍하게 뺄 수 있다는 장점을 꼭 가져가시는 부분, 세탁기는 앞발코니 쪽으로 빼시면서 유용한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 방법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유튜브 초반에 굉장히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많이 도움이 됐던 영상이 복도식 아파트 딱 이 사이즈의 영상이에요. 그 영상을 기반으로 막 성장을 홈파베르가 했었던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복도식 아파트를 더 많이 하게 되었고 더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쌓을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도식 아파트에 대한 노하우들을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